여러 이슈가 얽혀있는 LG하우시스를 다뤄보겠습니다.
네, LG하우시스가 오늘 관련 종목 중에서도 시총 대비해서는 상승폭이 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부가 오는 2025년까지 전국 83만 호 주택을 추가로 공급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이 창호와 바닥재 등 건축자재를 주력으로 하는 LG하우시스도 상승 탄력을 받았습니다. 올 들어 기관 투자자는 단 하루를 제외하고 LG하우시스를 줄곧 팔았는데요.
네.
오늘은 순매수로 전환했고 외국인 투자자의 자금도 함께 들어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앞서 LG하우시스를 다루겠다라고 할 때 여러 이슈가 얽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다른 이슈도 궁금합니다. 실적이 잘 나왔나요?
네, 간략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지난해 LG하우시스의 매출은 전년 대비 4.7% 감소했고 795억 원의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좀 기대를 했었는데 일단 실적은 부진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가 차트를 같이 보면 또 좋을 것 같은데요. 지난달 이제 26일에는 88,000원까지 주가가 올라온 모습이었습니다. 지금은 종가 기준으로 한 8만 원 선을 가리키고 있는 모습인데 실적이 언제쯤 발표가 됐을까요?
네, 지난달 28일 발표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보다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LG하우시스가 최근 알턴 2를 빼기로 결정하면서 향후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알겠습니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또 LG전자가 생각이 나는데 알터니를 뺐다라고 한다면 LG전자랑 비슷한 결정을 했다 이런 얘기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LG하우시스는 건축자재 사업 부문과 함께 자동차 소재 산업용 필름 사업도 같이 하고 있었는데요. 이 사업부는 매년 수백억 원의 적자를 기록해 실적 부진의 주 요인으로 꼽혀왔습니다. 지난해에만 영업손실 453억 원을 기록해 전년 대비 2배 이상으로 적자폭을 확대했고요. 최근 LG하우시스가 이 사업부를 현대 B&G스틸에 매각하기로 하면서 시장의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네, 실적이 조금 부진하긴 했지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또 좋은 소식으로 받아들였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이 사업부는 LG하우시스 투자자들 사이에서 그동안 밑빠진 독, 블랙홀로 불려왔는데요.
네.
개인 투자자들은 이 소식이 발표된 26일부터 어제까지 213억 7천만 원가량의 자금을 넣었습니다.
네, 일단 매각 소식이 전해지면서 개인 투자자들 좀 매수 물량이 좀 들어온다는 점 확인을 해봤고요. 증권 업계에서는 이 부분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까?
업계에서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딜의 규모가 약 3,500억 원 선으로 알려졌는데요.
네.
매각을 통한 자금 확보와 이 돈을 향후 건자재 중심으로 집중 투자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안타증권은 매각 이후 연간 영업이익 개선 효과가 올 기준 약 20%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증권가에서도 긍정적인 분석을 내놨습니다. 보면 이제 알터니도 뺐고 부동산 대책도 나오면서 전망도 좋게 나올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적자 사업 매각으로 수익성이 정상화됨과 동시에 말씀하셨던 업황도 좋고요.
네.
유통 채널 다양화를 통해 이익 증가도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금융정보업체 FN가이드에 따르면 증권사들은 올해 LG하우시스가 흑자 전환하고 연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2%, 48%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이제 LG 얘기를 하다 보니까 생각이 나는 게 LG 하우시스가 이 LG그룹에서 분리되는 회사 중에 하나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LG하우시스는 올해 5월 LG그룹에서 분리됩니다. LG상사와 함께 구본준 주 LG 고문이 이끄는 신설 지주회사에 소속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업계에선 이번 매각을 두고 신설 지주로 가기 전 재무구조를 건전하게 하기 위한 사전 조치가 아니겠느냐라는 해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보면 업황도 그렇고 정책도 그렇고 LG 하우시스가 새 그룹 안에서 역할이 그래도 적지 않겠어요?
네, 제가 LG상사를 다룰 때 설명드렸듯 LG상사에 대한 기대감이 우선 1차적이고요.
네.
오늘 LG상사 주가가 장중 7%대까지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LG하우시스도 신설 지준의 영향력이 클 것으로 보고 또 주력 사업의 전문화와 집중적인 투자에도 나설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기대감이 일고 있는 상황인데 증권사 목표 주가도 궁금합니다.
네, 케이프투자증권은 최근 목표가를 8만 1,000원에서 11만 원까지 올렸습니다. 유안타증권은 9만 3천 원, 하나투자증권은 9만 2천 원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LG하우시스 기대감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관련 사안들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증권부 박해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